나눌 말씀 여호수아 육 장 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육 장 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 어, 교회 소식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돌아오는 주일날에 음, 저희, 어, 교회 이전에 관한 진행 상황과 앞으로 추후 계획에 대해서 보고회가 있습니다. 우리 꼭 기도로 준비해 주시고 참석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호수아 육 장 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 우리 한 절씩 서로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절 말씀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일곱째 날 새벽에 그들이 일찍 일어나서 전과 같은 방식으로 그 성을 일곱 번 도니 그 성을 일곱 번 돌기는 그날 뿐이었더라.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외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느니라. 이 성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은 여호와께 온전히 바치되 기생 라합과 그 집에 동거하는 자는 모두 살려주라. 이는 우리가 보낸 사자들을 그가 숨겨 주었음이니라. 온전히 바치고 그 바친 것 중에 어떤 것인지 취하여 너희가 이스라엘 진영으로 바치는 것이 되게 하여 고통을 당하게 되지 아니하도록 오직 너희는 그 바친 물건에 손대지 말라. 은금과 동철 기구들은 다 여호와께 구별될 것이니 그것을 여호와의 곳간에 드릴지니라 하니라. 이에 백성은 외치고 제사장들은 그 나팔 불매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에 크게 소리질러 외치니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백성이 각기 앞으로 나아가 그 성에 들어가서 그 성을 점령하고 그 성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온전히 바치되 남녀 노, 남녀노소와 소와 양과 나귀를 칼날로 멸하니라. 여호수아가 그 땅을 정탐한 두 사람에게 이르되 그 기생의 집에 들어가서 너희가 그 여인에게 맹세한 대로 그와 그에 속한 모든 것을 이끌어내라 하매 정탐한 젊은이들이 들어가서 라합과 그의 부모와 그의 형제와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어내고 또 그의 친족도 다 이끌어내어 그들을 이스라엘 진영 밖에 두고 우리가 그 성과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을 불로 사고 은금과 동철기구는 여호와의 집 곳간에 두었더라. 여호수아가 기생 라합과 그의 아버지의 가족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살렸으므로 그가 오늘까지 이스라엘 중에 거주하였으니 이는 여호수아가 여리고를 정탐하려고 보낸 사자들을 숨겼음이었더라. 여호수아가 그때 맹세하여 이르되 누구든지 일어나서 이 여리고성을 건축하는 자는 여호와 앞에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 기초를 쌓을 때에 그의 맏아들을 잃을 것이요 그의 문을 세울 때에는 그의 맏아들을 잃을 것이라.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니 여호수아의 소문이 그 땅에 퍼지니라. 아멘. 우리 옆에 분과 인사 나누겠습니다. 계속 순종해야 합니다. 예, 계속 순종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순종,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여리고성을 육 일 동안 돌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칠 일째 전과 같은 방식으로 성을 일곱 번 돌게 됩니다. 뭐 쉬운 일은 아니죠. 한 번 도는 것도 쉬운 일은 아닌데 일곱 번 돈다는 것은 더 어려운 일입니다. 일곱 번째 제사장의 나팔을 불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크게 외치고 여리고성은 무너지게 됩니다. 아무런 전력 손실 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말 무혈 입성을 하게 되는 것이죠. 아무리 견고한 여리고 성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초자연적 능력 앞에서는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것을 오늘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여리고 성에 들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해야 될 것들에 대해서 몇 가지를 어, 명령을 내리십니다. 우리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온전히 바치고 그 바친 것 중에 어떤 것이든지 취하여 너희가 이스라엘 진영으로 바치는 것이 되게 하여 고통을 당하게 되지 아니하도록 오직 너희는 그 바친 물건에 손대지 말라. 십칠 절 십팔 절 보니까 하나님께서 내린 명령은 뭐냐면 여리고 성에 있는 모든 것을 바치라. 그리고 라합과 그 집에 동거하는 자는 모두 살려주라라는 겁니다. 이 바치라라는 단어가 우리가 많이 들어본 헤렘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 뜻은 진멸하다, 뭐 바치다, 봉헌하다라고 그런 뜻이 이제 담겨 있는데 여리고성에 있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다 바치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보통 전쟁에서 승리하면 어떻습니까? 전리품을 얻게 돼요. 그래서 그 전리품이라는 것은 전쟁에 승리한 사람만이 누릴 수 있는 대가라고 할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 여리고성에서 전리품을 취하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아, 그리고 생명이 있는 모든 것은 다 죽이고 불태우라고 합니다. 근데 은금과 동철 기구들은 하나님께 구별하여서 여호와의 곳간에 들여놓으라고 하는 것이죠. 이 헤렘이라는 것은 하나님께 구별되어짐으로 바쳐진 그런 물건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것을 누군가 손댔다 그러면 이것이 이제 진멸하다라는 뜻이 있다고 했잖아요. 누군가 하나님에게 바쳐진 것을 손대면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 진멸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어, 바치라라고 명령하고 또한 마지막에는 그 바친 물건에는 절대로 손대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럼 우리는 이제 이런 질문이 생겨요. 왜 하나님은 여리고성에 대해서 이렇게 잔인하게까지 해야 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 여리고, 이 여호수아를 읽고 하나님에 대해서 정말 무자비한 분이구나, 인정사정 없는 분이구나라고 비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현대적 시간을 볼 때 많은 문제가 있는 것으로 보이죠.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을 다 죽입니다. 동물들도 모두 죽여요. 오늘날 전쟁에서 만약에 이러한 일을 행한다 그러면 아마 사회적인 비판을 받을 것이며 비인간적인 행위라며 뭐 범죄자 취급을 당할 것입니다. 지금 뭐 우크라이나와 러시아가 전쟁을 하고 있지만 어떻습니까? 우크라이나가 러시아 그 지역에 들어가지만 민간인들은 건들지 않죠. 그냥 군인과 군인과의 싸움입니다. 근데 여호수아 보면 모두 다, 다 죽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인간적인 관점으로 보면 이 헤렘, 진멸하는 것은 어, 그렇게 보일 수도 있어요. 너무나 잔인하고 어, 너무나도 하나님께서 비인격적인 모습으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굳이 짐승들과 어린아이들까지 굳이 그렇게 해야 하는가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는 것이죠. 근데 우리가 인간적인 관점이 아니라 한번 하나님의 관점으로 한번 생각해 보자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 여리고성, 어떻게 보면 가나안 땅이거든요. 그 죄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시선이 무엇인지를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근데 바로 주지는 않았죠. 바로 허락해 주지 않았습니다. 사백 년 후에 너희 자손들이 차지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창세기 십오 장 십육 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창세기 십오 장 십육 절 말씀 읽어볼게요. 시작. 사대만 이 땅으로 돌아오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하지 아니함이라 하시더니. 여기서 말하는 이제 아모리 족속은 가나안 일곱 족속을 대표하는 그런 어, 대표 족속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 가나안 땅에 있는 죄를 참고 인내하고 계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찌 보면 그 사백 년이라는 시간, 사대 만에 돌아온다는 그 시간은 가나안 족속에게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고 있는지도 모르는 것이죠. 만약 그때까지 이 가나안 족속이 돌이킨다면, 회개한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땅을 아직 여전히 아브라함에게 주진 않을 겁니다. <clears throat> 여전히 기다리고 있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만약에 돌아서지 않는다면 그때에는 죄에 대한 심판을 하나님께서 하실 것이라는 것이죠.
가나안 땅에서 헤렘 전투는 여리고와 아이성과 하솔이라는 세 성읍에서만 해당됩니다. 이 죄에 대한 단호함이 무엇인지를 하나님께서 이 샘플로 보여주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죄를 바라보는 하나님의 시선은 회개하고 돌이키면 용서해 주시지만 그렇지 않으면 심판을 주신다라는 겁니다. 이 돌이킨 인물 누구 있죠? 어, 여리고 성의 모든 것들은 다 진멸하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사람들은 남겨놓으라고 했습니다. 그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라합인 거죠. 정탐꾼들이 라합의 집에 왔을 때 라합이 이런 말을 했어요. 당신의 하나님이 홍해 물을 마르게 하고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을 듣고 우리의 마음이 녹았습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라합만 들은 것이 아니죠. 여리고성에 있는 모든 사람들, 정말 간담이 녹았다라고 모든 사람들이 다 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나안 모든 사람들은 문을 걸어 잠그고 여전히 그냥 그 죄된 모습으로 가만히 있었는데 라합만이 그 하나님 앞에 반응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겠습니까? 이 라합과 그의 가족과 친척들은 모두 살았지만 그의 모든 사람들은 다 진멸을 당합니다. 그러니까 이 진멸한 것이 하나님이 어떻게 보면 무자비함이 아니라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이 여리고성 공격의 명령을 내리면서까지 중요하게 챙긴 사람이 바로 라합이죠. 보잘것없는 여인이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가 하나님께 반응했을 때, 그가 하나님께 돌아섰을 때 하나님은 그 믿음을 고, 그 믿음의 고백을 기억하셔서 그의 영혼과 그의 육체적인 생명을 지켜주시는 것이죠. 사람들은 약속을 하고도 잊어버릴 때도 있고 자신들의 유익 유무에 따라서 무시해버리기도 하고 때로는 약속을 지킬 수 없, 약속을 지키고 싶어도 능력이 없어서 지키지 못할 때도 있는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자신이 한 약속을 반드시 지키십니다. 정탐꾼들을 통하여서 이 라합을 구해주겠다는 그 약속을 하나님께서는 그 헤렘이라는 그 상황 가운데서도 라합을 지켜주시고 보호해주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 믿음의 고백을 하나님께서는 잊어버리지 않으신다라는 것이죠. 비천한 사람의 고백이었습니다. 뭐 라합, 여리고성에서 무시당하는 사람이었죠. 뭐 외면할 수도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의 고백을 기쁘게 받으셨다라는 것이죠.
이 동일한 이와 비슷한 것들이 있어요. 예수님이 어, 그 세리의 기도를 듣고도 그랬죠. 세리가 감히 하늘도 쳐다보지 못하고 죄인임을 고백했을 때 그를 불쌍히 여겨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라합의 믿음의 고백을 듣고 그의 가족뿐 아니라 친척들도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라합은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우리가 아는 것처럼 살몬과 결혼했고 그리고 보아스를 낳았죠. 그리고 보아스를 통하여서 다윗이 나오게 되었고, 그리고 다윗의 가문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는 통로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고백도 하나님께서 기쁘게 들으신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믿음의 고백을 듣고 기뻐하시는 그 주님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날마다 그 주님을 기쁘게 하는 믿음의 고백들이 저와 여러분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이 우리의 삶에서 날마다 많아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라요. 또한 이 여리고성을 바라보는 이 진멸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은 또 한편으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로부터 구별되어야 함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가나안 족속을 명령하라, 가나안 족속을 멸하라는 명령이 여기서 처음 등장한 것은 아니에요. 우리 신명기 이십 장 십육 절 십팔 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명령하신 대로 하라. 이는 그들이 그 신들에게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을 너에게 가르쳐 하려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게 할까 함이라. 그러니까 이 가나안 족속을 멸하라라는 것은 뭐 여리고성을 바로 앞두고 내리신 명령이 아니라 이미 모세를 통해서 신명기 가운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가나안 땅 우상 숭배가 만연한 곳이죠. 또한 성적으로도 음란하고 문란한 곳입니다. 잔인하며 폭력적인 민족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약에 가나안 족속을 진멸하지 않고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게 되면 뭐 그 문화를 답습하는 것은 당연한 결과이죠. 그 사람들을 따르는 것은 당연한 거고, 만약에 그 사람들을 며느리나 남편으로 맞아들인다면 뭐 이스라엘이라는 정체성은 사라지는 것은 순식간이라는 겁니다. 거룩한 습관을 들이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거룩한 습관을 어, 습관으로 들이는 것은 쉽지 않아요. 그러나 불법은 어떻습니까? 당장이라도 따라하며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의 종교적인 순수성을 유지하려면, 하나님 앞에 거룩을 유지하려면 가나안 사람들을 진멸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거룩하지 못하고 구별되지 못하고 세속적인 가나안 사람들을 진멸해야 이스라엘 백성들의 거룩함과 순수함과 구별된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이죠. 죄는 오염성과 전염성이 매우 강합니다. 경건이 죄를 정결케 하는 것보다 죄가 경건을 타락케 하는 것이 훨씬 쉬운 일이기 때문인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경각심을 주며 예방의 차원에서 조치하였습니다. 가나안 땅은 삶의 유혹이 없는 곳이 아니라 조금만 방심하면 언제든지 죄의 유혹에 넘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곳인 것이죠. 영적인 도전과 치열한 싸움이 벌어지는 곳입니다. 그런 삶 가운데서 계속 승리를 하기 위해서는 불순종하게 만드는, 유혹하게 하는 죄의 요소들을 제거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불순종의 요소들, 죄의 요소들을 제거해야만 한다라는 겁니다. 죄를 지켜야 하는 사람을 만나지 않아야 되고 죄를 짓는 장소에 가지 않아야 하며 죄를 지을 상황을 아예 만들지도 않아야 하는 것이죠. 그래야만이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거룩하고 정결함을 지키며 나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죄를 지을 상황과 환경, 시스템을 미리 차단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가나안 족속을 진멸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은 바로 이와 같은 명령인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룩함과 정결함을 위하여서 살아갈 수 있는 어떤 죄의 작은 씨앗조차도 모두 다 진멸하라는 겁니다. 여리고성의 완전 파괴는 하나님이 죄를 얼마나 싫어하는지, 또한 이 죄의 유혹이 얼마나 강한지를 말해줍니다. 그래서 죄에 대한 심판은 잔인하다라는 것이죠. 여리고의 하렘 전투에서 잔인하다고 불편해할 것이 아니라 죄의 그 처절함을 우리는 생각하며 두려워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죄는 모든 것을 멸망시키고 파괴시키기 때문인 것이죠. 마지막 날 심판의 날이 바로 이 헤렘보다 더 심각한 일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 마지막 날 주님의 심판 앞에서 이 죄를 해결하지 못한 사람들은 아마 이 여리고성의 잔인함보다 더욱더 비참한 멸망을 맞이하게 되는 것이죠. 반면에 라합의 구원은 하나님이 회개하는 죄인을 어떻게 용서하시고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용납하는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그 죄가 성행하는 그곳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반응하고 하나님의, 하나님을 향해서 마음을 돌리고 하나님께로 나아가고자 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구원해 주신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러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에 얼마나 아름답게 얼마나 뜻있게 사용되어지는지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리고성의 이 하렘은 죄에 대한 하나님의 분노와 하나님의 심판을 보여주는 반면에 또 한편으로는 회개하고 돌아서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여호수아가 앞으로 여리고성은 다시는 건축되지 말아야 함을 말합니다. 이스라엘 민족에게 어떻게 보면 이 황폐화되어지고 무너진 여리고성은 교보재와 같은 역할을 하기 위함인 것이죠. 그 여리고성의 황폐함을 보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 무엇인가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기 때문에 절대로 이것은 다시 복원되지 말고 건축되지 말아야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우리 이십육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이십육 절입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그때에 맹세하게 하여 이르되 누구든지 일어나서 이 여리고성을 건축하는 자는 여호와께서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 기초를 쌓을 때에 그의 맏아들을 잃을 것이요 그 문을 세울 때에 그의 막내아들을 잃으리라 하니라.
그 황폐어제, 황폐되어진 여리고성을 보면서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무엇인지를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적으로 깨닫고 기억해야 되는 것이죠. 또한 자신들이 가나안 땅에서 어떤 삶의 태도를 가져야 되는지에 대한 경고를 여리고 무너진 여리고성을 보면서 깨닫게 되는 겁니다. 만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을 섬긴다면 너희들도 이렇게 여리고성처럼 파괴해지고 멸망하게 될 것이라는 그런 경고의 메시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호수아는 여리고성을 건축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해요. 그리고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임을 기억하는 것이죠. 전쟁의 승패는 어떤 인간의 무기와 전략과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하실 때 반드시 승리할 수 있다라는 것을 이 여리고성, 무너진 여리고성을 통해서 보여주고자 하는 메시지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리고성을 저, 재건하다가 저주받은 사람의 이야기가 나와요. 우리 열왕기상 십육 장 삼십사 절 말씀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 시에 베델 사람 히엘이 여리고를 건축하였는데 그가 그 성을 쌓을 때에 맏아들 아비람을 잃었고 그 성문을 세울 때에 막내아들 스굽을 잃었으니 여호와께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여호수아가 이런 어, 오늘 말씀하고 나서 한 몇 년이 흘렀냐면 약 오백 년이 지난 후입니다. 히엘이라는 사람이 여리고를 재건하려 했죠. 그러다가 두 아들 아비람과 스굽이 생명을 잃게 됩니다. 왜 이런 결과가 나타났을까? 아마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지 않았을, 않았기 때문인 것이고 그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담아두지 않은 결과라 할 수 있겠습니다.
오백 년의 시간이 지났으니까 아마 이렇겠죠. 설마 그러겠어? 라는 생각이 있었을 것, 있었을겠죠. 마음과 전혀 알, 그러니까 절, 설마 이러겠어? 라는 그런 마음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한 결과인 거죠. 설마 그러겠어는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태도이고, 만약에 몰랐다, 여호수아가 이런 말을 했던 것들을 오백 년 시간이 지나서 몰랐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을 살아왔음을 보여주는 결과인 것이죠. 이유와 어떻, 이유가 어떻든지 불순종의 대가를 이 히엘이라는 사람은 치르게 됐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지 못하는 결과와 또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속에 두지 못한 그 결과를 이 사람은 치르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우리에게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이죠. 여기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은 시간이 지나면서 변하거나 그 약속이 사라지거나 그 말씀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주님이 오시는 그날 때까지 온전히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구약에 기록된 말씀이 지금 신약을 살아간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구약에 기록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도 붙잡고 우리가 살아가야 되고, 그리고 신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도 우리가 순종하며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야만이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며 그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 새기며 살아간 사람은 참된 복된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기 때문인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태도, 하나님을 전혀 알지 못하는 태도는 결국에는 어떤 이유가 됐든지 불순종의 대가를 반드시 치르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 여리고성을 정복하면서 어, 여리, 여호수아 저자는 이런 말을 해요. 우리 이십칠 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니 여호수아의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지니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는 사람에게 임하는 그런 결과가 무엇인지를 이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심이 여호수아의 소문이 온 땅에 퍼졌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주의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하는 삶을 통해서 우리의 생애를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고 인정받고 존귀함을 받게 됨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여리고성의 승리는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가나안 족속들에게 분명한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아무리 견고한 성도 무너뜨릴 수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아무리 강한 적도 이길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한 약속을 그대로 지키신 것이죠. 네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도 아니할 것이다. 여호수아 처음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하신 약속입니다. 여호수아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순종하며 나아갔더니 하나님께서 이 약속의 말씀을 온전히 이루어 주신 것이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 인생에 어떤 대적도 우리를 당할 자가 없다라는 겁니다. 모든 문제와 사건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해 주시는 것이죠. 이것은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중요한 메시지라는 겁니다. 어떤 상황과 환경 가운데서도 우리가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우리가 능히 이기지 못할 어떠한 것도 없고 능히 정복하지 못할 어떠한 것도 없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매일의 삶은 여리고성과 같은 전투의 현장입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할 때 그 때때로는 이치에 맞지도 않고 상식에 어긋날 때도 있고 엉뚱하게 보일 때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묵묵히 순종한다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능력을 경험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과 동행한다라는 것은 우리가 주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며 나아간다라는 겁니다. 이해가 되지 않더라도 유익이 없더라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이 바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고, 그 주님과 동행하는 삶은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능히 승리할 수 있는 것들을 허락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주님과 동행함으로 참된 승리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죄를 얼마나 싫어하시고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어떠한 심판을 내리시는지를 우리는 꼭 기억하셔서 그 죄 가운데 우리의 모든 것들을 내어주지 말고 거룩함과 정결함으로 우리 자신을 지키며 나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세상이 어둡고 세상이 죄악 가운데 물들어 있다, 있다 하더라도 우리가 주님의 말씀 가운데 반응하고 우리가 주님을 향하여 우리의 몸과 마음을 향하여 나아갈 때 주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한 세상 가운데 우리가 오늘 주님의 말씀 가운데 반응해서 주님의 은혜 가운데 머물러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 우리들에게 주님이 함께해 주셔서 우리의 그 참된 진리의 믿음들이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참된 믿음의 용사들이 될 것입니다. 그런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